함수 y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최대값이 십이고 최소값이 삼일 때 a, b의 곱은 두 개의 값을 갖나 봐. 그럼 해보자. 일단 얘는 코사인 제곱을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꾸고 선생님이 쓰기 편하게 치환을 해서 쓸게. 사인 x를 t라고 하면 당연히 t의 변형이 따라와야 돼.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사인하고 코사인은 치환하면 저거라는 거 명심하고 마이너스 at 제곱 이렇게 at 플러스 a 플러스 b야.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볼게. 이 차식이니까. 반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하면 사분의 일 a인데 얘랑 만나면 사분의 오에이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. 그럼 당연히 두 개로 나눠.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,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로 나누자. A가 양수면 당연히 꼭지점에서 최대값을 갖는 거 알겠지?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있으면 이분의 일이고 어딘지 몰라. 그냥 대충 이렇게 그려. 그러니까 얘가 뒤에 부분이야. 근데 우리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하는 거니까 일단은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값이 당연히 이분의 일에서 나와. 그럼 얘가 최대야. 그러면 사분의 오에이 플러스 b가 십이고 최소값은 더 멀리 떨어진 데가 마이너스 일이야. 이 범위 때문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을게. 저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a 플러스 b야. 그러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야. 얘가 삼이 돼야 돼. 둘이 연립할 거야. 그냥 바로 연립하자. B, b가 맞춰졌으니까. 두 개를 빼주면 여기서 요거 빼면 사분의 구에이 없어질 거고 여기서 요거 빼면 구니까 따라서 a는 사야. 그럼 이제 나왔지. 그러면 b는 당연히 여기다가 사 집어넣으면 b는 칠이 나와. 그래서 요렇게 한 쌍이 나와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에이비의 곱을 찾아야 되니까 여기서 에이비의 곱은 사, 칠에 이십팔 하나고 두 번째 봐보자. A가 음수면 이번에는 이 그래프가 뒤집어져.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릴게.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이분의 일 콤마 하고 뭐 위인지 밑인지 상관없어. 그건 나도 몰라. 근데 어차피 둘 다 양수니까 그냥 대충 그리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져. 그치? 그럼 여기가 최소값 삼이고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 최대값이 돼야 돼. 그러니까 바뀌는 거야. 사분의 오에이 플러스 b가 삼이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십이가 돼. 두 개를 빼자. 그러면 또 사분의 구에이는 빼면 마이너스 구여서 a는 마이너스 어, 사가 돼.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넘어가서 b는 플러스 사 돼 넘어가니까 팔이야. 그럼 여기서 에이비의 곱은 마이너스 삼십이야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래. 두 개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사.